예, 안녕하세요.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동업 관련하여 동업체에서 탈퇴하려는 분이 질문을 준 게 있어서 그 질문과 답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인과 동업으로 일을 하다가 코로나로 일이 계속 막혀서 생활고를 견디지 못해 저는 동업관계에서 탈퇴하기로 하였습니다. 동업관계로 일하던 기간 중 제가 제 돈으로 마련해온 4천만 원 상당의 장비들을 이용하여 일을 했는데 동업자가 그 장비들을 현재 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 감가상각을 고려하여 매입할 것을 요구했으나 그 물건들이 제가 투자한 물건들이라면서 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. 동업자는 제 물건들을 돌려주지 않고 아직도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돌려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 경우 어떻게 청구했나요? 동업 관련 해지 문제는 굉장히 복잡한 법률관계를 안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변호사 상담에서 해결을 해야 될 것입니다. 동업관계가 어떻게 설립되었는지, 그리고 동업관계에서 어떠한 권리와 의무가 있었는지, 그리고 동업관계 해지 시에는 어떤 식으로 청산 등을 하기로 약속이 돼 있었는지, 약속이 돼 있지 않았다라면 현행 민법 혹은 상법 중 어떤 규정 등을 적용해 가지고 문제를 해소할 수 있을지 등에 대해서 변호사의 상담을 받아보시고 변호사를 선임하여 진행하는 외에 개인적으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을 만한 간단한 법률 문제로 보이지는 않습니다. 자, 물건을 돌려주거나 물건들 가격 상당의 돈을 돌려주는 것으로 선택적으로 청구하면 될까요? 이 역시 변호사가 사안을 살펴보고 말씀드릴 만한 문제지 이 정도 사실관계만으로는 제가 답변드리기 어려운 부분입니다. 세 번째 질문 볼까요? 제가 제 돈으로 산 물건임이 분명한데도 제가 패소할 수도 있는 것이죠. 당연합니다. 동업계약이라는 건, 동업체를 운영한다는 것은 일종의 사업적 투자이기 때문에 그 물건을 남한테 빌려준 게 아닙니다. 제가 지금까지 사실관계만 봤을 때는 과연 질문자에게 이 물건을 돌려받을 확실한 권리가 있는지 여부조차 불분명해 보입니다. 질문자가 말씀하신 대로 당연히 아무것도 못 돌려받고 지금 동업체에 남아있는 분도 코로나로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 본인이 투자한 것만 본인이 가지고 나가고 본인은 발을 빼겠다 이런 식의 주장이 법적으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상당히 희박해 보입니다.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